혹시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? 따수미 패브릭 난방텐트 1, 2인용 SP 폴은 당신의 겨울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아이두젠의 뛰어난 기술력과 브랜드 신뢰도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패브릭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주며 1, 2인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크기로 설계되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난방 텐트가 추운 날씨에도 실내 온도를 효과적으로 유지해준다고 칭찬하며 설치와 보관이 간편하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따수미 난방 텐트와 함께라면 겨울철에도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